안녕하세요, 완쓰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눈도 오고 날씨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네. 오늘 어제까지만 해도 좀 화창하다가 오늘 좀 흐리다, 그지?
음. 그니까 갑자기 눈이 오네.
아, 네. 또 한 번 더 폭설이 내렸잖아요. 예, 그래서 산에는 아직 눈들이 좀 남아있고 분위기는 좋은데 날씨는 흐려서 추워요. 추워. 이 추운 날씨 속에 저희는 피칭을 하고 그러고 뵙겠습니다.
이따 봐요.
<laughs> 춥다. 오, 왜 이렇게 춥냐?
어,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어?
춥다, 춥다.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오늘도 고파멜입니다. 네. 되게 배낭처럼 메고 왔습니다. <laughs> 으차. 참, 우리가 온 이곳은 포천에 위치한 캠프원 캠핑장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왔네.
예. 아니, 예약을 못 하겠어, 여기.
어, 예약을 못하겠어. 여기 많이 좀 리뉴얼이 됐네요, 보니까.
어. 어, 진짜.
없던 뭐 데크 사이트도 보이고, 그지?
어, 어. 타프존도 있고.
응.
좋다.
아,
아우, 추워.
아,
장갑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장갑차 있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네, 거기 돌아가면서 밸브 좀 잠궈.
밸브?
응.
무슨 밸브?
그새 까먹었어?
이쪽은 다 잠갔어, 오빠?
야, 땅이 얼었네.
어?
얼었어.
그래도 들어가네.
아이, 잘 들어가네.
우와, 들어간대, 들어간대, 수연아.
응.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렇게 하다니까 나 지났어.
그렇게 하면 힘들어. 그래서 엄마가 팔 아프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야.
아!
바람을 넣을 때는 팔로 넣는 게 아니고 다리로 넣는 거야. 다, 아빠 다, 이거 무릎 확인 잘 봐. 이렇게 해서.
개구리야.
<laughs> 개구리인데, 개구리?
진짜, 진짜야? 이렇게. 그러면 허, 팔하고 허리에 무리가 안 가. 그리고 얘를 잡고 올려, 올려. 이렇게 계속 얘를 잡으면서. 어, 좀 잘하는데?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캠핑장에서 개시를 해보고자 아끼고 아끼고 아꼈었잖아.
그니까, 완전 아꼈어, 우리.
음, 냄새만 이렇게 맡아보고. 아, 냄새 맡아보고. 한번 불 한번 붙여볼게요.
너무 고급스러워. 오빠, 조심히 잘 켜. 성냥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성냥으로? 성냥으로? 성냥?
응. 이거 뭐야? <laughs> 칠십 년대 성냥 아니야?
성냥 있지. 유엔 성냥.
어디서 또 그 나가지고 그냥.
샀지. 어, 어,
어우, 너무 감성 있다. 어, 어, 너무 이쁜데?
감성전. 음, 감성전. 예. 눈 내리고, 아, 그리고, 아,
음. <laughs> 걔도 초야?
어, 초야. 다 아시죠?
가짜 초야?
육호. 이렇게. 어,
그냥 감성이야, 감성?
어, 무슨 감성.
따뜻해지는 건 아니잖아.
여기 따뜻해져.
초인데? 뭘 따뜻해져?
어, 다 돼, 다 돼.
어?
여기에 이 위에 컵도 데울 수 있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설명서에 여기 컵 데우라고 써 있어.
그냥 미지근해지는 건가?
손 이렇게 대봐봐. 이 달구지면 엄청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워. <laughs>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아, 따뜻하겠다.
아까 잘 켜졌는데. 오, 오늘 말을 잘 듣네?
어, 오늘, 오늘 잘 켜지네? 어.
아주 말을 잘 듣고 있어.
잘 켜지는구만.
어, 새 거구만, 새 거.
아우, 이제 해가 금방 진다.
으이샤.
오늘 또 저희 영상에 우리 아들이 안 보이잖아요?
시험 기간이야.
네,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학원 가 있는데 나중에 저녁에 학원 끝나면 좀 데리러 가야 되거든요.
음.
여기가 좀 멀어, 우리 집에서, 그지?
그치, 많이 멀어.
어.
그래서 좀 고민했었어.
네, 왔다 갔다 세 시간 예상해 봅니다. 아들 놔두고 올라 그랬거든요.
우리도.
그냥 집에 있으라.
아, 놔두고는 안 되지.
집에 있어라. 그러려 그랬는데 안 된대요.
안 돼요. <laughs> 집에서 있으면은 그냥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laughs> 안 돼요.
뭐 캠핑장 오면 공부하나?
잠을 안 잘 거예요, 아마.
비 올 때는 김치전이지.
그치. 잘 쌓았네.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언제 다 되는 거야?
응? 이게 훨씬 더 오빠, 조그맣게 하니까 훨씬 더 낫다.
응.
그치?
응. 그냥 먹어. 콧구멍 파지 말고.
훨씬 예쁘지? 예쁘게 잘 되지?
응. 김치 부침개 먹고 아들 데리러 가야 됩니다.
그치?
이 궂은 날씨를 뚫고 아들을 데리러 <laughs>
아니야, 집에 내려놓고 그냥 입고도 싶긴 한데, 핸드폰이랑, 핸드폰, 핸드폰이랑 뭐 이런 거 막 보잖아, 남자애들은.
갔다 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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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 안 잔다니까? 새벽 내내 할 거야.
뭐 안 자면, 안 자면 지가 피곤한 거지 뭐.
아니, 지금 시험 기간이라고요.
시험 기간인데 캠핑장 데리고 오는 게 더 웃긴 거네.
응, 캠핑장 오빠가,
거기에 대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오빠 혼자 그렇게 마셔야지.
같이 간다며?
배부르다.
전 아들 데리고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응, 응.
갔다 올게. 애들이 엄마 아빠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가족과 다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노력을 했다는 거를 애들이 크면 알아주겠죠. 뭐 지금은 모를 거잖아요. 뭐 저희도 몰랐었고 부모님의 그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을 부모가 돼보니까 그걸 알게 되더라 하는 생각이 딱 맞네요.
한겨울 동안 시간을 보내
애들 어릴 때 캠핑 빨리 하십시오.
차가운 바람
<laughs>
숨은 것 같아요.
아, 멀다.
하루 종일 놀다 지친 아이들은 꿈의 그림자를 밟고 있어요. 그러나 난 지금 멀리서 오는 한 손님을 기다렸죠.
아, 씨, 어우, 텐트 안에 되게 안 춥다. 팬히터 하나로.
엄청 따뜻한데?
어, 난 이게 텐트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어, 이거 지금 구백짜리 신일 팬히터 하나 갖고 안 될 줄 알았는데, 이거 남는다, 남아.
어. 안 될 줄 알았어. 어. 그러니까.
어, 오늘 저녁 뭔가요?
오늘의 저녁은
아, 아, 또 겨울철에는 야끼니꾸지.
야끼꾼입니다.
아, 야끼쿤의 야끼니꾸로 오늘 또 저녁 즐겨볼 겁니다.
야끼니꾼.
아, 음.
맛있어서 내가 지금 한, 한 네다섯 번 시켜 먹은 것 같아.
어, 우리는 다, 어, 잘 시켜 먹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 캠핑장에서 이렇게 손쉽게 구워 먹기는 어, 야끼니꾸, 그러니까 야끼쿤의 야끼니꾸, 어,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맞아. 집에 닭목살도 엄청 많이 사놨어.
음, 어.
집에 <laughs> 내가 그냥 어 그냥 엄청 간편하고 집에서 그냥 막 볶아주기.
또 재해놨어? <laughs> 어. 당분간은 야끼꾼일 듯합니다.
<laughs> 어.
한번 구워보자고? 또 이거 야끼꾼에 야끼니꾸 구울 때는 어디에 구워야 된다고?
음. 완스 불판에다 보야지. 완스 불판. <laughs> 이렇게 물을 조금 넣어주고요. 이만큼 넣으면 되겠지요? 뭐 굳이 이렇게 많이 안 넣어도 되긴 하지만. <laughs> 많이 넣어야 돼?
마, 많이 넣어야 돼. 응.
그런가? 찍먹 소스가 진짜 맛있어. 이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찍먹 소스가 이렇게 해서 찍먹 소스 보내주거든요.
여기다 해볼까? 응.
보내주시는데 이 찍먹 소스가 이거 물건입니다. 이게. 어, 잘 흔들어서 드셔야 돼요.
흔들어서.
손이 안 보이니까 안 보이시죠? 네, 손이 안 보일 정도로.
<laughs> 왜 저래? 아, 오늘, 오, 오늘 말을 잘 듣네.
아, 오늘은 잘 키는구만. 어. 어. 좀 달궈진 다음에 해야지.
아, 소리 봐.
오.
아, <laughs> 좋아. 엄청 맛있겠네. 그치?
아, 맛있겠다.
소리가 그냥 아주 죽입니다, 죽입니다.
음. 어, 군침 나.
어우.
야끼꾼 우삼겹이 그 다른 데 시중의 우삼겹보다 조금 두꺼워.
음.
그치?
좋아, 그래서 나는.
어, 그래 좋아. 어.
어.
다른 그냥 오록하고 말리거든.
그러니까.
우리부터 먹자고.
음, 음.
이렇게 듬뿍 잡으시고 푹 찍으세요. 그 다음에 입에 넣으시면 돼요. <laughs> 맛있지?
음, 음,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음, 역시. 아, 진짜 맛있어.
응. 잊지 마세요. 야끼꾼입니다.
음, 고기가 틀려요.
야끼꾼. 응.
맛있어, 맛있어.
맞아, 맞아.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야, 야끼꾼 그거.
어, 맞아.
어, 맞아. 약,
어떻게 알았어?
아, 뜨거워.
오, 이거 시퍼런 거 이건 뭐야?
아, 이거 먹고 있어, 샀어.
뭐야, 이거? 나무 줄기처럼 생겼는데.
<laughs> 음, 맛있어.
이거 뭐야? 아스파라거스?
캠핑은 역시 WAN'S CAMPING.
요즘 겨울 캠핑 잘하고 계십니까? 예, 많이 추운데 다 텐트 문들 꼭꼭 잠그고 그렇게 생활하시잖아요. 예, 근데 또 얼마 전에 아, 그 안타깝게도 또 캠핑 난방 사고가 또 있었잖아.
그러니까.
어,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저희는 예전 영상에서부터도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지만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이 벤딕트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예, 이렇게 일산화탄소 수치가 나오고 온도가 나오고 습도가 이렇게 나오는 이 제품을 가지고 제가 한번 이 일산화탄소의 도움을 받아 가지고 환기를 한번 확 한 적이 있거든요. 이게 왜 일산화탄소가 올라가지? 나 죽는 거 아니야? 일산화탄소가 지금 구십육까지 올라가네요. 어, 백 넘었어. 어, 어. 어, 작년 겨울이었죠? 예, 얘가 막 삐삐삐삐삐 울려서 알아봤더니 반사신 난로가 삐뚤어져 있었어. 예, 그래서 불완전 연소가 되면서 그걸 저는 모르고 있었던 거죠.
맞아.
얘가 저를 살려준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정말 중요하다. 아, 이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이 벤딕트의 일산화탄소 경보기 요 제품에 또 신상품이 나왔어. 벤딕트의 엄템드 일산화탄소 경보기거든요. 뭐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성능은 뭐 말 안 해도 되게 좋습니다.
음.
어, 지금 계속 또, 또 올리고 있죠. 씨오투, 씨오투고 환기를 지금 막 시작했는데 환기하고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환기. 문 열어, 문 열어.
음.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던 벤딕트의 언템드 일산화탄소 경보기고요. 요거는 새로 나온 언, 언템드 일산화탄소 경보기입니다. 예, 같은 회사 벤딕트 제품이죠. 어, 근데 지금 이게 조금 더 좀 컬러풀해서 좀 더 예뻐 보이고 디자인도 좀 갸름해졌어요.
음, 조그매졌네.
예. 음. 둘 다 현재도 두, 두 제품 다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둘 다 좋은데?
예, 둘 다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 거고요. 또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두 개씩 있어야 되잖아.
그치.
혹시 하나가 고장날지 모르잖아.
두 개씩 하고.
일단 이 제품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일 처음에 이렇게 자석으로 붙어요.
어, 진짜 신기하다.
우와!
어, 좋네.
안전 기준을 통과했대.
음.
미국의 유엘 시험 기준과 유럽의 이엔 안전 기준이래요.
어.
아, 좋은 건가 봐.
오.
뭐 통과했대.
<laughs> 좋네, 좋네.
아, 이거 좋은 거겠지. 어, 좋은 거겠지.
<laughs>
그리고 얘는 무엇보다 제일 특징이 일산화탄소랑 이산화탄소 두 가지를 다 측정한다는 거지.
음.
보통 뭐 다른 제품은 또 오 초, 십 초마다 이 공기를 이렇게 체크를 해가지고 알람을 이렇게 변환을 시켜주거든.
음, 음, 음. 음, 음.
근데 얘는 이 초마다, 이 초마다 얘가 지금 여기 공기가 괜찮은가?
음.
일, 이, 일, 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검지를 한다는 거지.
어.
그리고 얘가 내가 이 느껴봤잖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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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언템드 경보기 겁나 시끄러워.
그러니까.
어, 백 데시벨로 알람 울려줘요.
아.
뭐 일이 생기면 빼빼빼빼빼 봤을 때 이렇게 초록색이면 괜찮은 거죠.
아.
여기 보시면 초록색, 노란색, 주황색, 빨간색이 있죠.
음.
이렇게 색깔별로, 테두리 색깔별로 지금 상황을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음.
배터리 한번 넣으면 그 충전도 안 되고 그게 끝이잖아요.
음, 음, 음.
이렇게 배터리 다 될 때까지 그런 게 많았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충전이 가능하다.
그치, 그치.
여기에다가 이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얘가 배터리가 이천 밀리암페어야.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쉽게 말하면 무슨 소리냐면 한번 충전하면은 구십오 시간 쓸 수 있어요.
아, 이게 뭐야? 음. 아, 오, 진짜?
아, 구십오 시간. 그 구십오 시간 쉬고 끝나느냐? 또 그거 아니죠.
응.
여기 배터리 잔량 표시가 딱 보이거든요. 어, 여기 보죠. 자, 배터리 잔량 표시가 여기에, 여기에 보여요.
그러니까 있더라.
여기 보이니까, 어, 이거를, 어, 그래갖고 이제 봤을 때, 어, 충전해 놓을까?
핸드폰처럼.
그러면 C타입 충전기로 꽂아 놓으시면 또 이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충전이 되는 거죠.
음. 아우, 요새 잘 나오네, 잘 나와.
그리고, 어, 잘 나와.
<laughs>
어, 난 이게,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 밤에 삐삐삐 울렸어. 불은 다 꺼져 있어.
아, 그치, 그치.
그럼 요거만 눌러가지고 이렇게, 얘들아, 일어나!
<gasps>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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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밝기가 백 루멘이 백 루멘.
센스. <gasps> 우와.
그러니까 꽤 밝아. 네.
아,
긴급상에는 이게 하나에 다 돼 있어야 되거든. 어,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치, 그치.
오늘은 벤딕트의 어, 언템드 일산화탄소 경보기 두 개를 가지고 어, 저희가 기존에 믿고 사용했던, 저를 살려줬던 어, 그 일산화탄소 경보기와 또 새로 나온 벤딕트의 언템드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가지고 양쪽에 이렇게 걸어놓고 잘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음, 그럼 좀 안전하겠죠.
<laughs> 음, 그치, 그치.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꼭 두 개를, 두 대 이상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벤딕트의 언템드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 또 이 안전함을 우리만 느낄 수가 없잖아.
응. 아, <laughs> 그치, 그치.
어, 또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해야 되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구해왔습니다. <laughs> 이 안전함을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어, 이게 총 두 분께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laughs> 응.
뭐 저희 또 완스캠핑의 구독자 이벤트는 어려운 거 없잖아. 아, 그치?
음.
뭐지?
그치. 댓글 남겨주시면 되지.
그치? 일산화탄소 경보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면은 그분에 대해서 와, 되게 괜찮다라고 뽑, 뽑, 뽑고 저희가 임의로 추첨을 해서 총 두 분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gasps> 괜찮다. 어. 어. 아, 괜찮네.
이쁜 것 같아. 이 칼라는 이렇게 올리브 칼라, 제가 좋아하는 이 올리브 칼라랑 블랙 칼라 이렇게 총 두 가지로 나오더라고.
<laughs> 음. 아, 두 가지?
어, 색상은 랜덤으로 발송이 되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 그 전에 일단 구독, 좋아요는 하셔야죠.
음. 음.
예, 구독, 좋아요는 하셔야 되고, 예, 그거 안 하시고 글만 남기면 아무 의미가 없어.
<laughs> 그쵸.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이렇게 글 남겨주시면 두 분께 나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음. 맞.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이렇게 구독자 응모, 이벤트 응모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많은 응모 부탁드리겠습니다.
벤딕트의 언텐트 일산화탄소 경보기였습니다. <laughs> 음, 좋네.
좋네.
캠핑은 역시 완쓰캠핑. Should old acquaintance be forgot and never brought to mind?
어, 세수하고 오셨어요?
나 빨리 이렇게 뭐 발라야 될 것 같아.
어. 어.
막 지금 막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땡겨.
어. 팬히터 있으니까 더 하지. 어. 이게 뭐야?
<laughs> 화장품 받았다.
<laughs> 뭐야?
<laughs> 오클리앙이라고.
응.
어우, 좋아, 좋아. 얘는 미스트네. 지금 미스트 먼저 <laughs> 발라봐야 돼. 급해, 급해. 수분, 수분. 나는 스킨 대신 미스트를 뿌려, 집에서도.
응. 음.
괜찮다. 헉, 오, 향이 너무 좋은데?
음.
여러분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괜찮네, 괜찮네. <laughs> 되고 있는 거야? 어우, 괜찮지?
오. 오, 냄새, 오, 향 좋다.
향이, 향이 되게 좋아.
음. 여기 이쪽은 안 뿌려져?
어우, 이번엔 주름 개선 세럼이네.
응. 응. 세럼이 뭐야?
세럼이 스킨 바른 다음에 바르는 거.
응.
약간 물처럼 약간 그런 거.
어.
크림 전에 바르는 거.
복잡하구만. 그 이마가 넓은데 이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마에도 하고 다 할 거야. 헉, 되게 촉촉하다. 여러분도 한번 써보세요. 오클리앙이에요.
이제 끝난 거야?
크림 발라야지. 다 발랐으면.
많, 많구만.
딱 좋네. 이것도 주름 개선, 미백 개선. 오, 통. 오, 이쁘다. 크림으로 마무리해주세요. <laughs>
캠핑은 역시 WAN'S CAMPING.
고파미르 티 칠이공에서 처음 잡았는데 어때?
아니, 되게 따뜻하고 생각보다 팬히터 이거 구백짜리 하나로 된 게 되게 신기했어.
응. 응. 그치, 위에 서클도 해놓은 것도 아닌데.
응, 응, 응.
이 고파미르 티 칠이공 플러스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어, 너무 에어 텐트처럼 안 생겼어.
응, 응. 아, 아, 그러네. 응, 응, 그러네.
어, 어. 멀리서 봤을 때 너무 에어 텐트 같지 않고, 그리고 퀄리티가
응, 응.
맛있 좋잖아?
근데 이게 또 근데 좀 저렴하진 않잖아? 근데 다들 이게 고민하실 거 아니야, 이게.
음. 아, 어차피 사실 거 처음에 좋은 거 사는 게 나아. 그게 두 번 지출 안 하는 거야. 우리가 뭐 한두 번 경험해봐. <laughs> 언템 일산화탄소 경보기 요거가 저희를 달렸는데 저희가 지금 계속 가다 놓으니까 여기도 지금 이렇게 노랗게 경고등이 뜨죠.
음.
이거는 이산화탄소 수치입니다. 예. 저희가 여기서 숨을 엄청 많이 쉬었나 봐.
음. <laughs>
그럼 환기를 이렇게 한 번씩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쾌적한 캠핑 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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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오, 우와.
삼천 넘어가니까.
음.
어,
와. 어, 얘 똑똑하네.
어, 어. 환기, 환기, 환기. 오늘 날이 좋네요.
음, 날씨가 따뜻하네.
어, 일광욕 중입니다.
아, 근데 비가 왔었나 봐. 아니, 눈이 녹아서 그러는구나.
어.
다 젖어 있는데, 여기?
그럼 아주 그것도 모른단 말이야?
음, 그러네. 왜 저래 또.
어. 다들 철수하고 있고요.
눈, 그니까.
저희는 좀 여유를 부리고 있는데 그래도 급할수록 이렇게 여유 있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늦었어. <laughs> 그래.
안 그러면 사고 나요. 우리도 슬 정리해보자고.
나한테 다 시켜놓고, 어?
어.
자기는 계속 화장실 갔다 담배 피러 와서 계속 그러고, 어?
지금 지형지물을 좀 살피고 왔지. 또 같이 정리하시기 전에 또 아시잖아요.
오빠, 어. 정리할 거 내가 다 정리해서 없어.
일단 구독성 들으시죠. <laughs> 구독성. 열심히 해라. 열심히. 잘 되고 있나?
구독 좀 눌러줘요. 완쓰캠핑 좋아요는 기본이고요. 완쓰캠핑
면이라 진짜 쾌적하더라.
응.
그치?
댓글도 잊지 마세요.
<laughs> 미친년 머리카락 잡아 뜯듯이.
아, 진짜 왜 표현을 또 그렇게 해. <laughs> 진짜 웃겨 죽겠어.
네, 네, 예! 네, 뭐 털고
말려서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했고 바람을 이렇게 빼.
오. 아, 그럼 점점 조그매지네.
우리가 저 포천의 유명한 캠핑장 캠프원 캠핑장에서 일 박 이 일 캠핑을 잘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 어땠어요?
화장실도 깨끗하고 놀 것도 많고
어. 어.
<laughs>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우리 딸은 어땠어요?
강아지도 있고 화장실도 깨끗해서.
아, 네, 시설이 좋은 캠핑장이죠? 우리 요정님 어땠어요?
우리 애들의 최애 캠핑장이잖아.
아, 그치.
어, 최고의 캠핑장이지.
아. 우리 아들은 늦게 와서 뭐 좀 그랬지만 그래도 즐겁게 잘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예약이 너무 힘들어.
아, 아, 이제 겨울이에요. 이제 다들 겨울 동계 캠핑 준비 철저하게 하셔가지고 안전하게 캠핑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가족은 다음 주 다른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누룽지 거의 신생아급인데?
<laughs>
여기 물에 한번 들어갔다 갈래?
아.
가자.
와, 누룽지 무겁다.
와, 여기 데크가 새로 생겼어.
그러니까. 오, 엄청 널찍널찍하네.
그지? 응, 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다, 열 개, 열 개.
좋다. 음. 헉! 오. 장난 아니야.
우와, 여기 뭐 거의 키즈 카페구만.
너무 좋아.
바로 여기 완스캠.